김신님, 매번 저를 떠난 건 그 사람이지만 저는 지금도 이별이 이렇게 힘든데 그 사람은 여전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마음도 주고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연락조차 매몰차게 거절당하니 상처만 남았어요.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저 사람도 나처럼 꼭 아팠으면 하고 후회하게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드는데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요? 우리가 떠난 사람을 지켜보고 있으면 안 그러던 사람이 SNS도 하고 일상도 잘 올리고 하니까 멀쩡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건 정리된 사람이 아니라 아직 이별을 실감하지 못한 사람의 반응이야. 왜? 힘듦을 힘들다고 딱히 티낼 필요도 없고 자존심 굽히고 당장 연락할 마음도 없어. 실제로 그냥 혼자가 괜찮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만약 누나가 급한 마음에 다가가기만 했다면 이미 누나의 행동 패턴도 간파할 수 있는 상태죠. 후회는 누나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느꼈을 때 시작됩니다. 즉, 예상된 반응을 끊으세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별을 통보한 쪽이 감정면에서 유리하다고 느껴요. 어떤 의미냐? 이별을 할수록 누나의 반응을 예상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나죠. 근데 누나가 볼 땐 그 사람은 겉으론 정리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밀어낼수록 신경 쓰이고 더 조바심을 느껴서 연락해서 모든 감정을 내비추죠. 그 사람의 의도대로 움직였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예상한 반응을 끊으면 그 사람은 불안이 찾아올 거예요. 누나의 침묵을 통해 상대가 예상한 감정 흐름을 깨버리는 첫 번째 행동이죠. 그럼 연락 올 때 됐는데 안 오면 애가 왜 아무 말이 없지? 머릿속에서 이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자신이 한 선택을 처음으로 의심하죠. 그럼 그 친구는 두 가지 행동 패턴으로 움직일 거야. 티나지 않게 떠보기, 보여주기식 관심 끌기. 이때 침묵을 유지하고 있으면 이대로 끝나는 건가? 다른 사람 만나지 않을까? 심리적 균형이 무너지면서 감정이 폭발할 거야. 또 하나는 감정을 흘리지 않게야. 이별 직후 가장 흔한 실수는 상대의 감정을 말로 확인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오빠 진짜 끝내고 싶어? 내가 오빠를 잊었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 만나도 괜찮아? 듣는 사람 입장에선 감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미련 넘치는 말들이라서 그 순간부터 후회는 멀어지고 감정에서 도망치게 됩니다. 반대로 누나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말하지 않아야 가장 강력한 후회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은 연결고리를 끊는다면 가차없이 하세요. 이제 진짜 여지를 닫아야 돼요. 차단, 언팔, 추억 삭제, 상대로 인해 알게 된 지인 정리, 접근 가능성이 남아있다면 실제로는 상실감이 느껴지지 못하거든요. 필요할 때 다시 닿을 수 있다. 착각 속에 벗어나게 하려면 되돌아올 틈조차 허락하지 않아야 돼. 그래도 나를 잊지 못하겠지 자기 위안으로 감정을 회피하긴 할 겁니다. 특히 자존심 강한 사람일수록 우위에 서는 습성 때문에 예상치 못한 단절은 다시 못 본다는 실존적 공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은 거리 조절은 잘하지만 돌아올 수 없는 거리라는 걸 실감할 때 강한 불안감을 느껴요.
잠깐의 호기심으로 그 사람은 잘 지내나? 떠보는 연락 시도하는 것도 이렇게 하면 일절 못하죠. 완전히 단절해야 그 사람을 고립된 관정 속에 밀어넣고 후회를 하게 하는 겁니다. 침묵은 그냥 조용하라는 게 아니야. 말하지 않음으로써 상대에게 감정을 넘기는 기술이죠. 그럼 시간이 갈수록 스스로 해석할 거예요. 진짜 끝났나? 내가 너무 심하게 했나? 처음에는 누나가 감정을 끌어안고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겠지만 나중엔 그 사람이 같은 마음으로 고통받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